매장의 역할이 다양해지며 함께 다양해진 매장 명칭. 요즘 많이 들리는 플래그십 스토어. 플래그십 스토어란 무엇일까요? 플래그십은 해군 함대의 기함을 의미해요. 기함이란 다른 함대를 지휘하는 배. 즉, 플래그십 스토어란 다른 매장의 지휘관 역할을 하는 매장이란 의미예요. 소비자에게 브랜드에 대한 좋은 이미지를 심어줘서 다른 매장 매출에도 좋은 영향을 주는 것이 목적이에요. 그럼 어떻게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을까요? 첫째, 차별화된 공간 연출. 브랜드 정체성을 느낄 수 있도록 공간을 연출해요. 마리떼 프랑소와 저버 한남 플래그십 스토어는 이백 평 규모예요. 빌라드 마리떼라는 유럽 대저택 분위기의 매장이죠. 둘째, 독점 제품이나 한정판 제품을 구성. 고객들의 관심과 이슈를 유도해요. 카카오 프렌즈 홍대 플래그십 스토어는 이월 졸업 시즌에 졸업식 라이언 단독 한정 수량을 판매했어요. 셋째, 상품과 관련된 고객 경험 설계. 오감으로 브랜드를 체험하게 하여 팬으로 만들기. 카카오 프렌즈 홍대 플래그십 스토어는 공리학 카페와 콜라보하여 춘식이 고구마빵을 판매했어요. 인생 네컷 부스를 설치하여 새로운 고객 경험을 유도해요. 간혹 쇼룸과 플래그십 스토어를 혼용하는데 쇼룸은 보여주는 것에 방점이 있고 플래그십 스토어는 브랜드 경험에 방점이 있어요. 다음 시간에는 날씨와 관련된 고객의 고민을 해결하라. 기대해주세요.